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RocketPunch입니다. 자, 오늘은 S-Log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S-Log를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왜 사용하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왜 S-Log를 사용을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요즘에 모토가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게 모토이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도 영상을 보시면은 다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면 S-Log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 명부하고 암부가 이렇게 압축이 돼, 명부 암부도 어렵다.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원래는 카메라에서 담을 수가 없는데 그걸 이제 로그로 찍으면 이렇게 압축을 해서 촬영을 해요. 그래서 원래 일반적인 촬영을 했을 때는 안 담기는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눌려서 촬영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후반에서 원래 같으면 날아갔을 그 부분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 로그를 사용을 합니다. 자, 전에 컨텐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S-Log2는 최근에 사용하지 않고 S-Log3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왜냐면은 이제 이 S-Log2가 명부에 좀 유리해요. 그러니까 밝은 부분을 더 많이 담을 수 있고 S-Log3는 어두운 부분을 더 많이 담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전문적으로 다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가면 딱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모토는 쉽게 설명하는 거니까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S-Log3로 어두운 부분을 살려주는 게 활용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S-Log3로 촬영을 다 하고 있고요. 세팅하는 방법은 여기 위쪽에 가셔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보여드릴 거는 왜 로그로 찍는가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단순한 컨텐츠예요. 여기 지금 대낮이어 가지고 엄청 밝은 부분이 이 태양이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그 태양이 있는 부분에 밝기를 맞추면 다른 부분들은 굉장히 어두워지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촬영에서는 어느 정도를 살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또 로그로 촬영을 했을 때는 또 어느 정도 살아나는지 한번 그냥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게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트랜지션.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낮에 일반적인 세팅으로 촬영을 한 영상인데요. 딱 봐도 하이라이트 부분, 저기 하늘에 밝은 부분이 다 날아가서 정보가 없죠. 이걸 이제 살려보겠다고 일반적인 세팅에서 좀 어둡게 찍으면, 자, 이렇게 하늘 정보는 살아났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어두워졌기 때문에 암부를 끌어올리면 노이즈가 낄 뿐더러 암부 쪽에 이제 정보가 유실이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로그로 촬영을 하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압축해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정보를 최대한 많이 담을 수 있고, 여기에 소니에서 지원하는 공식 LUT을 입혀서 saturation과 화이트 밸런스 정도를 만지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모두 살릴 수가 있습니다. S-Log를 보정하는 방법은 제가 지난번에 다루었던 컨텐츠 오른쪽 위 카드를 참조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물이 들어간 장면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장면은 메인 피사체인 사람을 기준으로 노출을 맞추고 촬영을 한 장면인데요. 보시다시피 하이라이트, 즉 밝은 부분이 역시나 다 날아갔죠. 하지만 이걸 또 로그로 촬영을 하면 자, 아직 LUT을 입히기 전인데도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다 골고루 살아있는 게 보이죠? 자, 여기에다가 LUT을 입히면 이런 식으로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을 다 살리면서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남자의 피부는 풍경과 같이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풍경 보정하듯이 해주시면 되고요. 여자를 찍는 경우에는 피부에 몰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부분이 조금 날아가더라도 밝게 촬영을 해서 피부 쪽을 최대한 예쁘게 나오는 방향으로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로그 촬영을 했을 때 얻어가는 이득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는 이렇게 카메라를 켰었는데 쉽게 설명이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최근에 소니를 굉장히 애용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쉽게 쉽게 설명하는 컨텐츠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해놓고 앞으로 올라올 이 컨텐츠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로켓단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로바.